어, 사장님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사장님. 어, 좋아 좋아 오케이.
다시 나왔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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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바리 오케이. 어, 사장님 oh yeah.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사장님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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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탑 스탑 오케이. 아, 사장님 운전 정말 잘한다. <laughs> 어쩌을까? 가이시다.
가입시다. 뭐, 올리가려고.
아, 거기 사장님 너 거기 있어.
아, 그쪽 버퍼가 있어.
뽀뽀 생겨. 사장님 여기 있어. 가까이 오지마. 너 재수 없어.
아니, 그쪽에 버퍼가 있지?
<laughs> 어.
이쪽으로.
저쪽에 이재명이가 있는 모양이라 버퍼 생기는 거 볼게.
이재명이가 있어서 그렇구나.
어, 이재명이 있다니까 저게. 그러니까 오지 마라 이렇게. 하하, 이 사장님 찌째명 뛰고 있어. 아, 좋아 좋아. <laughs> 우리 대단해 차에 저거 붙이고 댕겼어. 어? 사람 없죠? 나 진짜 외국 사람인 줄 알았다.
저기 공, 공장인가 봐.
아, 그래요?
저런, 저렇게 막 자재가 많아.
아, 사장님 저 공장 돈 많이 줘. 아, 좋아 좋아 사장님. 아, 사, 블랑카 일을 해도 돼요 사장님. 돈 조금 조금 아니 많이 많이. 안녕하세요. 스리랑카에서 돈 벌러온 블랑카입니다. 아, 이거 배고파라. 잠도 오고 집에는 가야 되겠고 뒤지겠네. 가이시다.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올라가세요. 올라가이시다.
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아.
에, 땡겨 있어. 사장님 화장실 급해. 어디로 가라고요? 계단?
이쪽으로.
아, 계단. 아, 이거 팔이야. 이게, 이게 너무 무거워, 이거. 내가 생각해도. 아, 아, 오늘 사장님 블랑카 고생했어. 오늘 갈비 많이 먹어. 언니 조금 조금 안 돼. 배 짝고 났어. 사장님 배불러 많이 많이 먹어. 나처럼 돼야 된대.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사장님 삼각대 겁나게 무거워. 스리랑카 갈 때 팔대기 굵어 전부 다 되겠어 사장님. 아이고 무거워.
노란카 기다려.
아, 똥승영아 블랑카 기다려.
쌀이 안 나왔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탑. 민방해.
야, 근데 바람이 좀 차긴 차네요.
어, 바람이 차다.
예.
여기는 아까 거기 시던데.
예, 아, 아까는 좀, 아니, 아까 그거 있는데, 뒤통수가 많이 있으니까, 뒤, 뒤, 뒷공백이, 뒷공백 바람이 쑥 들어오는 기라, 와.
어. 너 거기 서 있으니까 땀이 나더라고. 어. 거기 바람이
아, 한국 너무 좋아, 사장님. 아, 저 짬뽕 취향 아가씨 모자 쓰고 짬뽕 먹어 맛있어? 많이 먹어, 사장님. 가요 가, 사장님.
어렵다.
오늘, 오늘 가다마 입고 식사하러 가, 사장님.
저 밑에 갈비집 가죠.
오늘 멋있어? 아이고, 뭘 보노, 아가씨야. 신기하나?
짬뽕 있었네.
아, 다리야, 팔다리.
예? 맛이 없어요.
아, 맛있어.
아, 아, 사장님 뒤태, 아우, 택시에, 아, 좋아.
그거는 못 가.
<laughs> 아, 사장님 뒤태 택시에. 아, 그냥 외국말 한 저 아가씨 나 째리 보는 거 봐. 와, 내 외국 사람 아닌데.
어디?
아까 저 아가씨 여자 나 탁 쳐다보더라고.
어.
아, 사장님이 그.
진짜 스리랑카에서 왔는지 알겠어?
안녕하세요, ladies and gentlemen.
진짜 스리랑카에서 왔는지 알겠어.
음, 아, 맞아요.
사장님,
어, 하지 마세요, 형님. 다, 우리 다 큰일 나요. 한 사람만 망가져야 되지. 여러 사람 망가지면 안 됩니다. 나만 망가질게. 집에 가서 이런 거 하는 거 알면 난리 난다. 이게 미친나.
그러니까, 재벌집 아들이 그러고 다니니까.
이게, 이게 미친나. <laughs> 이게 와이지라고 땡기는 갈긴.
회장님 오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아, 우리 아버지는 괜찮아. 내가 이게.
사과나무.
어디, 어디 가시는데요? 배수, 배수사?
저 갈비집 있잖아. 아니, 저 밑에 갈비집 있잖아.
어, 사장님, 여기 한국 사람 이발소 머리 잘 깎아? 아, 대가리 빡빡. 아, 대가리 벌초. 한국 사람들 머리 깎는데 벌초? 아, 스리랑카 사람 몰라요.
나 좋아하는 거.
뭐.
전통시장 나 좋아하는
아, 술요.
아, 전통주. 아, 전집. 아,
사람 많네요, 이게. 와.
아, 오늘 뭐.
오늘, 오늘, 오늘 토요일이고 이래 놓으니까, 그래요.
자리, 전에 있나 들어가자.
와, 삼촌이 이게 책임지고 빨리 들어가고 들어가, 이제.
어?
삼촌이 딱, 방송을 다.
네, 저거
어.